아이디가 상당히 의심스러우신 분이 들어오셨군요. 아이디가 지금 아, 공산당이라는 분이 들어오셨어요. 네, 이거 어떻게 됩니까? 아, 이거 저희가 지금 어디 경찰서에 신고를 해야 되는 것인가요? 예, 국가, 국가보안처에다가 어떻게 좀 여기다 글을 올리셔갖고, 그런데 여자분이신 것 같은데 공산당이 오빠 목소리 왜 그래요? 하셨네요. 아, 공산당은 사절입니다. 여긴 자유민주주의. 좀 가뜩이나 좀 분위기가 안 좋아서 터무니없는 이상한 발언들을 하고 그럽니다만은, 아, 그래서 아, 공산당에게는 좀 그렇습니다. 미안합니다. 네. 아, 내려오세요. 네. <laughs> 아, 우리 김지연님도 어, 글을 올려주셨네요. 공산당이 싫어요 하셨네요. <laughs> 어, 그분 공산당 분, 어, 정, 정체를 좀 밝혀주세요. 네. 아, 지금 공산당 글을 올려주셨습니다. 흥칫! 아, 삐졌네요, 공산당이. 예. 아, 지금 잠깐 내려와 계신다면 들키지 않고 빨리 올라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최준영 님도 글을 마음을 보태셨네요. 공산당 싫어요 하셨네요. 아직까지도 공산당 분 들어와 계십니다. 네. 아, 군럭 박님께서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마음을 넓게 써야 된다면서 공산당 핫도그를 줍시다 하셨네요. 관용의 정신 멋집니다. 아, 군럭 팍. 아, 박행운 씨인가요? 자, 이분께는 제가 그분의 마음을 담아서 관용의 정신으로 공산당 글 하나만 더 올려봐요. 그러면 제가 공산당에게 핫도그를 쏠게요. 진짜요. 우리 대한민국 핫도그 안 먹어봤죠? <laughs> 한번 먹어봐요. 진짜 맛있어요. 예. 김빛나 씨, 방송 기다릴게요. 태균님 응원합니다 하셨네요. 김빛나 씨 들어오셨나 모르겠네요. 핫도그 드리겠습니다. 아, 핫도그 쏴요. 명랑 핫도그 우리 광고주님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 모델이니까 알아서 이해하시겠죠? <laughs> 제가 삼 년째 모델을 하고 있는데 대한민국 핫도그는 정말 맛있어요. 공산당도 반할 맛. 야.